어, <laughs> 이거 재밌다, 이거 재밌다.
아유.
어, 어, 희재야.
어, 강물아, 안녕?
어, hi hi hi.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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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조스바랑 그 만나기로 했냐, 설마?
하이하이. 어, 어, 아니, 곤인데.
아, 그럼 가자. 아, 곤이야? 아, 맞다.
곤이라니.
아,
가자.
야, 왜 졌어야?
조스바가 본 것 같아서. <laughs> 발로란트 피닉스 알아, 근데 너네?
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 야.
야, 야, 근데 솔직히 말하면 곤이 개못생기지 않았냐?
야, 아, 피닉스 그거, 솔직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니까.
야,
오케이, 오케이. 아, 야, 야,
야,
아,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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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야, 야,
야, 고나, 어디로, 어디로 예약했어?
아, 내가 이호실로 예약했거든. 네, 이호실로 예약했거든. 이호실로 가자.
야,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알아, 알아.
Go go let's go!
아, 돈까스, 돈, 돈, 돈까스, 돈, 돈, 돈까스.
아, 이호실, 이호실 내가 먼저 가야 돼. 아, 솔직히 내가 먼저 가야 돼.
아, 이 옷이, 아, 내, 내가 먼저라고.
아니, 뭐하냐? 어? 아니.
어?
오늘 저녁은 민트, 민, 민트 초코 부대찌개야.
<laughs> 야, 잠깐, 엔지, 엔지.
<laughs> 재밌다.
오케이.